응?
프레트 싸우는 거 아니야 서로?
그러면 뭐 우리야 재밌는 거지. 악마를 보았다. 준비 끝. 뚝배기 남는 사람?
있어요 그런 거.
여기 뚝배기 남는다. 이 층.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됐어. 아, 준비 끝. 레다 필요한 사람.
나요.
나.
준수죠.
일로 와봐.
나 일단 에스엠지라서. 굿.
박.
빨간 히탄.
가자.
두 명이네.
세 명이야.
근처에. 야, 자동차 하나 뗀다.
아, 못 잡았다, 이거. 아, 야. 잡으려고 그랬는데. 나이스. 끝났는데?
음, 한 마리 멀리 있는 거 내가 저격했어.
응. 오, 나이스.
어요. 네, 이쪽이었네. 미안해, 친구들.
얘 나름 파밍 잘했는디?
그니까, 그 짧은 틈새에 파밍 열심히 했어.
오리진.
아! 치료 끊고 가는.
평모, 평모 쪽에 있어. 평모.
야, 레밍도 있어. 이건 준수 건가? <laughs> 상미가 다 가져가네.
안 가져갈 건데? 우리 집 먹으러 가는 중인데?
우리는 저기
어딨어?
어? 레밍 내가 먹을게, 그럼.
우리 집에서 잡았다, 이 말이야.
칠탄. 아, 나 칠탄 총수 난다.
가스 쪽에 사람 몇 명 있었거든? 그럼 각자 일 캐시겠네. 매우 훌륭.
음, 맨날 있는 일이잖아.
<laughs> 나 그 앞에 있는 애 대가리만 깠어. 대가리만 빼꼼하길래.
내가 그 대가리 빼꼼한 걸 졌거든.
난 너네 믿고서 보지도 않았어, 거기.
모신도 있네?
옷 있어야지. 준수, 대탄에 먹어, 이거. 어?
어?
그러면 내가 대탄을 버릴게. 나 그냥 불크스 쓰려고.
아, 저기 아까 부크스 있었는데.
어, 알아. 봤어. 확인했어. 그러니까 먹는다. 불크스 간다!
산해줘 가봅니다, 이제.
어, 풀초크 있네. 뭘 좀 안 주는구나.
붕대 평모가 버리고 간 거지?
음, 너무 많았어.
몇 개씩 있는데?
붕대 서른 개였는데 열다섯 개 버렸어.
난 삼십팔 개밖에 없다.
뭐지? 약간 앵커 소리 비슷한 게 났던 것 같은데 아닌가?
바람 소리 아닐까?
아, 바람 소린가?
방귀 소리도 같이 나지 않았어?
장미 소리였어?
방귀 소리 안 났어?
헐,
진짜 안 나?
헐,
아, 진짜 안 나냐니까 묻는 거야, 이거.
헐. 근데 방귀 소리가 왜?
방금 방귀 꼈는데 소리 안 났나 해서.
야, 방귀에다 마이크 대고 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들어?
저에겐 들리던데.
아, 그건 니야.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물어본 건데. <laughs>
근데 뭐 싸우는 게 아니라서.
얘네 완전 프리 파밍인데?
또 한 명 정해서 조지러 가자.
그래?
보인 새끼 있냐?
안 보이는데? 맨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어, 하나도 안 보여.
알고 보니까 노, 우리 쪽에 가 있다던가?
뒤치에 뒤치에 잡힌 거임? 그래. 내 친구한테 블리치 얘기하니까 뒤잡기 게임이라고.
응?
<laughs> 내 친구한테 블리치 얘기하니까 뒤잡기 게임이 존나 싫다고. 뒤잡기 많아. 서로 순보 쓰면서 <gasps> 눈 화들짝 놀라고 <laughs> 뒤만 잡는다고 재미없다 그랬어요.
생각해보니 둘만 잡는 거는 걔네 쪽에서 처음이네.
아, 붙자, 이거. 이거, 내가 이쪽까지 질러봐도 됨?
음, 거기는 없어 보이는데.
문도 안 열렸다, 거기.
여기 열려있어.
문 열려. <clears throat>
어, 열려있어?
내가 이쪽 갈게. 어.
거기는 열려있다, 확실히.
구상을 안 보는데? 없어. 얘네 개 빨리 빠졌는데? 우리 뒤를 두고 가?
단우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벌써 거기까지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 야, 엄폐가, 엄폐가 우리 쪽 돌, 엄폐인데?
여기랬지.
어, 거기랑 이쪽.
어,
야, 여기 쏜다. 우리 봤다.
위로 올라가야지. 우리가 뭐 다 볼까.
그, 자기장이 저쪽이네. 일 분 남았는데 그냥 빠질까?
그랬대.
그래도 되고.
하지만 빠지는 사람은 없었다고 한다.
빠지자고 하면 빠지는 거지.
내가 나랑이 보였나 보네.
그거는
아이고야.
싸워봤자 손해일 것 같은데?
어디로 날래 그러면?
빠질 거면 여기까지 빠져야 되지 않을까?
어, 그거 여기는 걸치거나 해야 돼.
이?
가자, 일 분 때.
지금 가자, 지금.
으, 난 좋은 각에서 날 거야.
자, 손에?
성민이 존나게 쏘네.
어. 여덟, 팔십팔 중에 한 대 맞았어.
나는 한 대.
자신들의 에임에 너무 감탄해버려서 지금 쏘다 만 건가?
아, 두 대.
무려 백팔십팔 중에 세 대를 맞췄네, 쟤네. 굉장한 에임들인걸?
뭐야? 글라이더 나는 것들이?
글라이더 다 이쪽으로 오는데?
어?
이쪽으로 와.
그거는 안테나에서 오는 건데?
쟤 케미컬 빠졌어.
아, 아니야. 언덕 위로 올라온다. 두 칸에서. 성민이 앞에.
이거 맞췄다고? 안 맞는 가격인데?
어, 거기 밑에. 하이로?
들킴.
어떻게? 저거다.
날았다.
어디로?
날아서 갔어.
어디까지?
야, 왼쪽에 쏜다.
왼쪽에서 소음기 팔지. 엠케이리 소음기인가?
이런 진장.
걔 어디까지 날라갔어?
저희 아까 핑 찍은데 총 쏜 애들.
홍선에 저쪽 아니었는데?
아까 소음기 말고.
음.
소음기는 이, 이쪽 지금 가까운 데서 쐈고. 아씨, 쟤네 계속 쏘네.
이동할까? 이거 싸움이 너무 무의미하다.
이, 이깝다. 응.
아싸, 쎄까빠다.
어.
탑에 필요?
뭐 점오탄 보면 말 좀 해주라.
아, 필요.
쇼. 점오탄 몇 발?
이백 필요?
점오탄 다섯 방 있어도 돼. 형뭐 너 뭐야? 메다 뭐 쓰, 뭐 쓰는데?
나 점오탄을 들고 다니거든.
<laughs> 부적이야?
응.
가자.
내 부적 졌으니까 네가 이기는 거야. 아니, 갈 길이 왜 이렇게 머냐?
그러니까 싸우는 게 의미가 없는 싸움이었어.
백오십.
우리만 백오십 아니.
오른쪽 뒤에도 싸우네?
야, 빌리빌리어 제 핵 아니냐?
핵이잖아.
저번에?
핵이잖아, 쟤.
야, 앞에 사람 있다.
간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잡았어.
이 시체는 못 맞고.
총알만 낭비했다고 한다.
아니, 여기서 기어서 나오는 거야?
<laughs>
날아갈 준비. 어디까지 갈래? 아니, 밑에까지 가볼래?
저, <clears throat> 이거 어디든 난장판이네.
가자.
나는 공중에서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씨발, 앞에 사람 뭐야, 저거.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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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어, 두 대 맞추니까 두 대를 맞추네.
개무서운데 쟤네? 먼저 들어갈래? 나이스.
나이스.
한 명이네. 둘.
야, 뒤에 쏜다.
얘 머리 보이지?
날았다.
하나 더 있어, 있어.
저기 맞지?
쳐다온다.
야, 그럼 우리 저 들어가서 싸우자. 여기서 싸우는 게 너무, 너무 불리해.
그래. 날 준비.
응? 백오십 오른쪽이다. 아우, 씨발, 무서워라. 가자.
난다.
여기 보급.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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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잘 쏴? 친구들, 그만 쏴.
아야야. 딴 데서 맞아.
내 위에.
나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치료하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준수 이쪽 보고 있는데 보기가 힘들다.
나 인 아니다.
난 인이야.
아니,
상민 너도 인 아니야.
좀 나가면 바로 인할 수 있거든, 난.
근데 이 바위에 사람이잖아. 어, 죽었다.
여기,
바위에 죽음. 여기도 글라이더 붙는다.
저기도 인 아니거든, 일단. 좀 나가야 돼. 어, 좀, 좀 붙어있으면 되긴 하는데.
나가야 되네. 애매하다.
따라왔다.
아, 이거 쏘네.
저쪽 내려.
둘이야, 둘.
어.
아, 이게 왜 안 맞아? 셋인가?
딜 좀 맞았어. 풀초크를 믿고 쏴봤는데 안 죽네.
음... 연막 뿌려줄 테니까 일로 뛸래?
아니, 뛰는 건 상관없을 것 같아. 쟤네가 뭐 보거든. 얘네가, 얘네 다 죽었지.
어, 죽었어.
다른 애들이 더 자리를 먹지 않았을까?
그지?
그래서 나 스킬 한번 쓸게.
음.
야, 대단해.
차라리 여기를 먹든가.
어.
내가 올라가 볼게.
연막 뿌림?
안 풀려, 안 풀려.
아, 내가 위에.
싸운다, 쟤네. 위에 있네?
한 팀 그, 우리 바로 위가 아니라 건너편 집 쪽. 파란 핑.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아, 앵커 사운드.
우리 위에 있는데?
우리 위에라고.
아, 건너편에 있네.
어, 건너편 집.
확인.
빌리를 잡았다.
야, 이거 은근 핵인데 엄청 잘하네.
어, 뭐야.
뭐야, 씨발.
잘 샀나봐.
쟤네 세 명이다.
어.
하나 찢어졌거든?
내가 준수야, 나랑 저거 잡으러 가야겠다. 준수, 나 천천히 붙을게.
어.
위치 좀 밑에 있잖아.
와, 까맣어.
어디야?
뒤에도 있네. 붙었다. 양각이야.
아, 죽었다. 나이스 샷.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내 쪽 근처거든? 여기 있다.
안 돼.
뭐야?
오.
나이스 샷.
아니?
쟤 뭐하냐? <laughs> 순간, 나, 나 둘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 좀, 뭐지?
뭐지, 쟤? <laughs>
눈 맞출 줄 알았는데, 하면서 이러면서.
아니, 나는 순간이동했어.
야?
어.
뭐, 제가 나, 핑 때문에 못
벡터가 역시 강하군요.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아이케였어?
벡터는 날라오면서 걔를 쏘, 쏘면서 한 거야. 아, 다 이겼어.
괜찮아. 나는 많이 잡았어. 눈 좋아.
오늘 킬
킬잘이었지. 마지막 건 킬잘이었어. 맞아. 딜도 많이 했는데, 근데. 딜도? 딜도. 부평모 사.
사 킬 오백칠십육 딜이야, 나. 너보다 덜했어.